달마대사와 선종의 시작 말 너머의 깨달음. 당신은 진리를 어디에서 찾고 있습니까? 경전 속에서, 스승의 말에서, 누군가의 해석 속에서. 어느 날 한 수행자가 질문했습니다. 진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선사는 조용히 말합니다. 그대 마음속에 있다. 수천 권의 책을 읽고 수백 명의 스승을 따라다녀도 결국 진리는 지금 이 순간 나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불교 역사에서 그 무엇보다도 파격적인 깨달음의 길을 연 한 인물, 그가 바로 달마대사입니다. 그는 말을 넘어서 마음을 보라 했고, 글을 넘어서 침묵 속에서 부처를 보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가 남긴 고요하지만 날카로운 가르침을 따라 선종의 시작으로 들어갑니다. 달마대사 누구인가? 달마는 오 세기 말 남인도 팔라바 왕국에서 태어난 바라문 귀족 출신으로 바수반두 계통의 대승불교를 익힌 수행자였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총명하고 침착했으며 형식보다는 본질을 꿰뚫는 통찰력을 갖춘 인물로 평가됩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시간이 흐르며 형식에 갇히고 마음에서 멀어졌다는 깊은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당시 불교는 의식과 형식, 경전 암송 중심으로 흐르고 있었고 수많은 이들이 지식으로서의 불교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달마는 이를 넘어서 경험과 자각의 불교, 곧 진정한 마음 수행의 길을 다시 열고자 했습니다. 이 문제의식은 그를 바다 건너 중국으로 이끌었습니다. 수많은 위험을 감수하며 도착한 그의 첫 행선지는 남조 양나라. 그곳에서 무제를 만난 달마는 단도직입적으로 진리의 본질을 드러냅니다. 무제, 내가 사찰을 짓고 스님을 공양한 공덕이 얼마나 되는가? 달마, 아무런 공덕도 없습니다. 이 말 한마디는 충격이었습니다. 당시 황제에게는 불교를 위한 행위가 곧 부처님에 대한 공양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달마는 그것이 집착된 행위, 업의 또 다른 씨앗이 될 수 있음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 말 한마디로 달마는 궁정의 자리를 내려놓고 산으로 들어갑니다. 그가 향한 곳은 바로 소림사. 그곳에서 그는 무려 구 년간 벽을 마주보며 수행에 잠깁니다. 세속을 등지고 세상의 모든 소리로부터 침묵하며 자기 마음을 직면하고 응시하고 꿰뚫어 보려 했습니다. 그의 좌선은 단순한 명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각을 멈추는 수행, 아상을 지우는 훈련, 그리고 마음이 본래 텅 비어 있음을 체험하는 길이었습니다. 이 수행은 후에 면벽수도로 불리며 선불교의 핵심 이미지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는 그곳에서 단 한 명의 제자 혜가에게 법을 전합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혜가는 자신의 팔을 잘라 보이며 저에게도 가르침을 주십시오라 했고, 달마는 그의 진정성과 집착 없는 마음을 보고 전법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달마 혜가 승찬 도신 홍인 혜능으로 이어지는 선종의 법맥이 시작됩니다. 이부 선종의 핵심 사상과 철학 오백삼십, 구백삼십. 달마의 가르침은 사자후처럼 짧고 강렬합니다. 그 핵심은 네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불립문자 진리는 문자에 머무르지 않는다. 교회 별전 경전 밖에서 전하는 별도의 가르침이 있다. 직지인심 마음을 곧장 가리킨다. 견성성불 본성을 보면 곧 부처가 된다. 이 네 문장은 수천 년 불교를 통틀어 가장 간결하고 본질적인 가르침으로 평가됩니다. 달마는 경전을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경전이 마음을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 그 자체가 진리는 아니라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 가르침은 당시의 불교계를 충격에 빠뜨렸고 동시에 전통과 문자의 한계를 넘어선 체험 중심의 불교, 즉 선종의 시작이 됩니다. 선이란 생각하지 않고 보는 것, 설명하지 않고 느끼는 것, 말로 표현하지 않고 그대로 존재하는 것. 달마는 말했습니다. 부처를 찾지 마라. 찾는 자와 찾는 대상이 둘이 되면 이미 벗어난 것이다. 그는 내면을 꿰뚫는 통찰을 강조했고 생각의 분별에서 벗어나 있는 그대로를 보는 힘을 길렀습니다. 그 길이 바로 좌선입니다. 몸은 앉고 마음은 비우고 생각은 바라보는 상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진리와 마주하는 수행. 선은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 논리가 아닌 침묵으로 체험하는 것. 삼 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구백삼십 천이백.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끊임없는 정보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생각은 많고 마음은 산란하며 자신을 잃기 쉽습니다. 우리는 자주 말합니다. 정신이 없어요. 복잡해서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생각이 많아서 잠을 못 자요. 이런 시대에 달마 대사는 묻습니다. 너는 지금 너의 마음을 보고 있는가? 달마는 지금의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잠시 멈추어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보라. 선이란 먼 것이 아닙니다. 앉는 것, 보는 것, 그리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복잡한 이론이나 상징, 철학 없이 바로 지금의 나를 직면하는 힘. 그것은 우리 모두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수행입니다. 핸드폰을 내려놓고 눈을 감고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바라보는 것. 그 자체가 선입니다. 달마 대사의 발자취는 길지 않았지만 그가 남긴 가르침은 수천 년을 넘어 지금도 울립니다. 그는 수많은 말 대신 하나의 시선으로, 한 번의 침묵으로, 한 번의 좌선으로 진리를 전했습니다. 말이 멈추고 생각이 사라질 때 참된 진리가 드러납니다. 그는 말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그 침묵 속에서 깨달음을 듣습니다. 지금 조용히 눈을 감고 당신의 마음을 바라보세요. 거기 부처가 있습니다.